일반 국민이나 주민이 가지고 있고 누리고 있는 권리입니다. 시민으로서의 행동, 사상, 재산, 신앙의 자유가 보장되고 더 나아가서는 정치에 참여할 수 있는 권리를 시민권이라고 해요. 천구백칠십육 년 칠월 이십칠일 미국 뉴욕에 위치한 이민국, 그러니까 미국 영주권과 시민권을 심사하고 발급하는 기관인 바로 이 이민국 앞에서 한 사람이 서서 외칩니다. 이 사람은 영국 출신, 영국의 사인조 록밴드 그룹 비틀즈의 멤버인 존 레논이었어요. 존 레논은 기자들과 시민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했어요. 미국에서, 이 나라 미국에서 다시 합법적으로 체류할 수 있는 자격을 얻게 돼서 정말 좋습니다. 당시 그의 손에는 녹색 무늬의 미국 영주권, 이른바 그린카드가 들려 있었습니다. 사실 그로부터 사 년 전인데요. 사 년 전인 천구백칠십이 년에 미국의 닉슨 행정부는 이 존 레논을 미국에서 추방하려고 했었습니다. 왜냐하면 존 레논의 노래 가사에 담긴 전쟁 반대, 평화 메시지가 베트남 전쟁을 치르고 있는 닉슨 대통령의 재선에 나쁜 영향을 주지 않을까 하는 우려 때문이었어요. 하지만 당대 최고의 스타로 불리는 존 레논은 사 년간의 소송 끝에 미국 영주권을 획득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한편 미국의 현 트럼프 행정부 산하에는 정부 효율부라는 부처가 있습니다. 이 부처의 수장이 누구냐면 여러분이 잘 아는 일론 머스크예요. 일론 머스크에게는 한때 불법, 불법 체류를 했다는 의혹이 따라다니고 있습니다. 원래 일론 머스크는 남아프리카 공화국 출신인데 일론 머스크는 천구백구십오 년에 스탠퍼드 대학교 대학원을 다니겠다며 미국 비자를 받아서 미국에 입국합니다. 그런데 학교에 입학하기는커녕 입학 등록 절차도 밟, 밟지 않은 채로 곧바로 창업을 하게 됩니다. 이민법에 관한 법률 위반이 분명했죠. 그런데 사업을 이 사람이 성공시켜서 부자가 되더니 이 문제를 자연스럽게 해결합니다. 돈 문제가 개입된 거죠. 이천이 년에는 아예 미국 시민권까지 획득해요. 이 일이 어떻게 가능했냐에 관해서는 거액의 투자가 필요한 투자 이민 제도를 통해서 거액을 투자하여 미국 영주권부터 받았을 것이라는 분석이 지배적이죠. 투자 이민 제도. 이것은 기술과 자본을 가지고 현지에 진출해서 공장을 운영하는 등 일정 금액 이상의 거액을 투자하는 외국인에게 국내에 거주할 수 있는 자격을 부여하고